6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시간이 언제 이렇게 지나갔는지 벌써 이제 7월 달이라. 여름 지나면 곧 올해도 다 가겠죠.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눈 깜짝할 새 지나가는 이런 날들을 놓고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나의 시간표, 나의 상태, 말씀을 통해 확인하는 응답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나를 향한 응답이 확인되어져야만 우리는 복음화 운동의 주역의 자리에 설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제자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한다고 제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제자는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이 계속 확인되어지는 자들을 통해 제자의 응답은 일어나요. 그 응답은 어떤 응답이냐면 로마서 16장 25절 27절에 영원한 응답인데 이 응답은 감추어진 응답이란 말이에요. 어떤 누구도 변화시키고 살릴 수 있는 복음화의 주역인 제자의 응답을 누리려면 감추어져 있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응답을 볼 수 있는 자라야만 복음화의 주역이 됩니다. 그래서 감추인 것을 볼 수 있는 길이 기도의 비밀이죠. 기도의 비밀이 그리 좋을까? 그리 좋아. 기도의 비밀이 올바른 복음을 이해하는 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복음이 정말 이해되어진다면 그 복음을 누리게 되는 거죠. 복음이 누려지는 게 기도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럼 복음이 이해되어진단 말은 영적인 문제와 왜 그리스도가 필요한지 이 사실이 이해되어진단 말이에요.
어제 한 권사님하고 이렇게 쭉 대화를 하는데 자녀분이 이제 선교사님이라, 그래서 선교사님하고 이제 통화를 할 때면 늘 내가 받는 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가지고 우리 소통을 하고 포럼을 하는데, 너도 아들이니까, 목사님이시지만 아들이니까 너도 그 영국 현장에서 계속 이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달되어지는 그런 목회가 되도록 기도한다. 그러니까 아드님이 그러고 싶은데 참 쉽지 않대요. 왜냐하면 그 영국 현장에서 그리스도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싫어한대. 그런 식상한 얘기 말고 현실적인 얘기, 실질적인 얘기. 심지어는 주일날 교회 오면은 좀 한 주간 동안 우리가 고생하고 수고했으니까 편안하게 웃을 수 있는 개그를 해주시고, 조크를 내가 하면 잘할 것 같은데 춤추고 못하겠네, <laughs> 안 되겠네. 그렇게 얘기를 한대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왜 그리스도 얘기를 들으면 식상해 할까요? 예수 그리스도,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얘기, 이 그리스도가 아니면 절대로 해결 안 되어지는 이 영적 문제가 모든 문제의 시작이고 원인이고, 이 근본 문제가 지금 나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 이 영적 사실이 이해 안 되어지니까 나에게 최고 필요한 게 근본이 해결되어지고 근원이 치유되어지는, 운명에서 빠져나오는, 나도 모르는 내 상처에서 해방되어지는 그 축복이 인간에게 필요한데, 이 영적인 재앙이 이해가 되어지지 않으니까 그리스도 얘기 들으면 식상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국 가면은 깨끗하고 아름답고 경치 좋고 자연 풍부하고, 근데 사람들이 갈수록 뭘로 갑니까? 동성애로, 마약으로, 타락으로. 선진국들의 특징입니다. 낮에 가면은 질서 정연하고 막 깔끔하고 깨끗하고 그래요. 밤이 되면 여느 후진국하고 똑같은 모습. 복잡하고 막 침 뱉고 우통 벗고 막 난리 피우고. 어둠이 되면 드러나는 인간의 본성, 내 속에 감추어져 있는 나도 모르는 이 갈급함을 그 어떤 것으로 해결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여러분들은 이 영원한 것을, 감추어진 것을 볼 수 있는 이 응답 속에 계속 있지 않으면 세상 사람들은 열심히 하잖아요. 그래서 성공의 자리에 오르기도 한단 말이에요. 권력도 가지고 심지어는 나보다 똑똑하고 많이 아는 것처럼 지혜롭기도 합니다. 이들과 평생 경쟁하거나 이들을 종노릇 심부름하면서 살아야 된단 말이에요. 이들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이것 가지고 해결 안 되어지는 영적인 문제, 영원한 문제, 거기에 대한 답을 가진 증인으로, 주역으로 여러분을 응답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주중에 우리 서밋 보면 이제 와서 기도하고 말씀 듣고 공부하고 하는데 예배 시간에 하나도 안 보이더라고요. 기억해야 돼요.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계속 지금 여러분의 체질 속에 힘들 수 있을지 모르지만 영적인 흐름을 여러분들이 자꾸 타야 나도 모르게 보이지 않는 감추어진 것을 볼 수 있는 힘이 생겨요. 눈이 열려요. 그것을 보고 은혜라 그런단 말이에요. 우리는 공부 잘해가지고 성공하는 인생 아닙니다. 성공 후에 더 심각한 해결 안 되어지는 갈급한 영적 문제로 사람들은 고통받고 무너지고 있기 때문에 그 현장을 살릴 수 있는 답을 가진 복음화의 주역으로 여러분들이 응답받는 그 자리에 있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교회가 계속 기도하면서 함께 가는 이 방향과 흐름 속에 여러분들이 잘 따라오시고 순종하면 돼요. 렘넌트의 축복. 여러분들이 복음화의 주역으로 하나님이 부르셨다라는 증거는 계속 복음을 얘기하는 만남이 여러분에게 있다라는 게 그 증거입니다. 내 인생에 누가 있느냐, 옆에서 무슨 말을 하느냐, 틀린 말을 해도 그 틀린 말을 들으면 영향받거든. 여러분이 안 된다 할지라도 계속 그리스도 복음을 얘기를 들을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고 하나님의 주권이란 말이에요. 그 만남의 축복 속에 여러분들이 있음을 아시고 교회와 가까이, 말씀과 가까이, 하나님의 은혜와 가까이 사는 이런 주인공, 주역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복음화 운동의 주역, 복음이 가장 귀하다면 로마서 16장 이전에 이런 응답 속에서 나와지는 게 이면 계약이란 말이에요. 복음 안에서 나만이 할 수 있는 나만의 응답, 그것을 보고 하나님과 나와의 이면 계약이라 그래요. 요 이면 계약, 미션이 있는 인생은 하나님께서 이 이면 계약을 찾게 하시고 미션을 찾고 주시는 거기 때문에 발견되어진 자는 절대 무너질 수 없는 거예요. 그것을 보고 이사야 6장 13절에 그루터기 남은 자, 절대 망할 수 없는 하나님의 방법. 여러분들이 말씀 듣는 중에 아, 내가 남은 자 렘넌트구나. 어려서부터 계속 복음을 듣게 하는 이 하나님이 이 응답 속에 나를 부르신 거구나 라고 깨달아진다면 시대의 어떤 현장, 어떤 문화, 어떤 재앙 속에 들어가도 여러분 휩쓸리지 않습니다. 설사 휩쓸려서 실수하고 무너지고 타락한다 할지라도 그것조차도 여러분에게 중요한 발판되고 메시지 된다니까. 그 축복을 누리셔야 돼. 우리는 현장 가서 불신자처럼 이것 하지 말고 저것 하지 마라, 그거 가르치는 교회가 아니라니까요.
그 모든 것들이 나를 무너뜨릴 제한이 안 되어지고 오히려 세상을 알아가는 기회가 되고 발판이 되어지는 그 영원한 축복을 소유한 증인의 자리에 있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해되고 믿어져서 누려진단 말은 이 하나님의 언약으로 행복해진단 말이에요. 이때 우리의 중요한 부분이 다 변화되는 거예요. 영적인 부분, 생각, 마음, 기준, 가치관, 바라보는 시각 다 변화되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고백이 나옵니까? 이 복음이 가장 귀하구나. 복음을 지키는 보호자 자리에 내가 있어야 되겠구나. 복음이 들어가면 모든 사람 살아나고 현장은 바뀌기 때문에 나는 이 복음을 지키고 복음을 보호하는 그 자리, 보호자의 자리에 있어야 되겠구나. 요 이면계약 가질 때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 이 복음을 받고 복음을 누릴 만남의 축복이 계속 일어나는 요 응답의 문이 열리겠죠. 그래서 요 하나님의 응답의 원리를 기억하고 지금 함께하는 내 옆에 불신자 친구를 놓고 여러분들이 다른 것 아니라 복음이 전달되어지도록 그 마음만 가져도 그 친구에게 그리스도 복음이 아니면 안 되는 영적 문제, 가문 문제가 보일 거란 말이에요. 그런 응답들을 여러분들이 계속 체험하는 그 자리가 지금 여러분들의 시간표입니다. 그래서 이런 언약의 응답을 잘 기억하시고 한 주간도 관계된 현장에서 말씀이 적용되어지는, 그러면 그걸 보고 응답이 확인되어지는 게 언약 성취라고 그러거든요. 그 성취 자리에 있는 자가 주역이 되는 거예요. 주인공. 복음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동역자, 내가 이 복음 운동에 함께 가는 자가 되어야겠구나. 함께 가는 자라는 말은 흐름 속에서 계속 보는 자입니다. 무언가 일이 필요하고 어떤 사람의 인원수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함께 하면서 실제로 성령이 역사하고 흑암이 무너지고 메시지가 들어간 개인이 어떻게 변화되어지는지 요 하나님의 응답을 눈으로 보는 자, 그게 함께하는 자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복음의 축복 중에 가장 좋은 것은 성령의 역사를 보는 자리에 있는 그 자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이 성령에 대한 믿음과 확신이 당연히 주어지겠죠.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 보여지면 그때부터 사도행전 2장 42절에는 무엇이 살아납니까? 신앙생활이 완전히 살아나는 거예요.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5가지 흐름이 계속 이해되고 보여진다니까요. 여러분에게 말씀이 들려지고 복음이 이해되어지는, 계속 믿음이 나도 모르게 자라나는 요 교회 축복이 사도의 가르침을 통해서 계속 말씀 성취가 무엇인지 여러분 이해되어진단 말이에요. 대부분 사람들은 말씀 성취하면 단어 그대로 이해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말씀을 이렇게 듣는데 왜 말씀대로 이렇게 안 되냐 라고 질문을 하고 갈급해 한단 말이에요. 말씀 성취라는 근본 이유는 말씀 이해란 말이에요. 말씀을 통해 복음이 이해되어지고 영적인 게 이해되어지고 근본적인 게 이해되어지니까 근원이 이해되니까 자꾸 사람이 시원해지잖아. 답을 얻잖아. 그걸 보고 말씀 성취라 그러는데 요 근본적인 말씀 성취에 대한 오해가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면 사람은 자꾸 오해 쪽으로 흘러가거든. 왜 나는 말씀 성취가 안 되고 말씀이 어렵냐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 문제가 영적 문제로 보여지는 이 말씀의 반응 속에 기도응답이 계속 체험되어진단 말이에요. 복음으로 답을 얻으면 아, 이 복음이 절대적이고 영원한 것이기 때문에 복음에 대한 가치가 계속 이해되잖아요. 내 생각과 기준이 바뀌는 거예요. 그 내가 바뀌는 만큼 응답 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 내게 주신 이런 응답의 증거, 전도할 수 있는, 자랑하고 싶은 나에게 많은 응답들이 계속 보여지니 이런 응답이 필요한 현장과 시대의 흐름이 보여진단 말이에요. 이런 5가지 흐름의 응답 속에 있다 보니까 그때 일어나는 게 만남의 축복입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만남도 축복이 되기도 하고 저주가 되기도 해요. 내 상태가 무너져 있고 불신앙이 가득 차 있으면 모든 만남이 불신앙으로 소통되어지고 불신앙으로 죽이는 만남의 저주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계속 응답받고 인생의 답, 미래에 대한 답이 있으면 만나는 모든 사람이 거기에 영향받는 살아나는 축복된 만남이 된단 말이에요. 모든 만남이 축복이 되려면 5가지 흐름이 나에게 쉽지 않다. 이거 진짜 내가 앞에서 시선 잡아오랴 막 이 아침부터 나도 비몽사몽인데 지금 만남의 축복. 그러면 만남이 축복으로 변화될 정도면 떡을 떼며 날마다 살아나는 생명의 역사, 구원의 축복, 떡, 생명을 유지하는 양식이잖아요. 공급처잖아요. 날마다 내가 구원의 축복으로 살아나고 현장이 구원으로 살아나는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썼더라. 이때부터는 아무도 막지 못하는 현장의 응답의 문이 계속 열릴 거란 말이에요. 오로지 기도했다는 건 뭡니까? 기도가 가장 행복한 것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가 되어지는 상태가 된단 말이에요. 그때부터 진짜 응답은 오는 거거든요. 기도해서 응답 받는 거라면 내가 기도 안 하고 있을 때는 응답을 못 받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런 영적인 게 계속 실제가 되어지면 기도의 비밀이 어떤 건지 알기 때문에 기도 자체가 행복하고 누려지고 되어지는 상태가 된단 말이에요. 이걸 놓고 계속 우리는 편집시키고 각인시키고 반복 가운데 우리의 영적인 체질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동역자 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중요한 응답의 흐름 속에서 계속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도록 여러분의 기도 제목 다 가지고, 오늘도 그냥 예배 아닙니다. 예배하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목사님을 통해 하나님이 하시는 그 계획이 발견되어지도록, 목사님 보지 말고 여러분들이 그 응답 속에 계실 때 그 하나님의 역사가 보여지는 날로부터 교회의 축복이 달라져요. 말씀이 다르게 달라지고, 목사님이 다르게 보여지고, 부모님이 다르게 보여지고, 그게 응답 속에 있는 자란 말이에요. 그때 다 살아나는 증거를 하나님 주시겠죠. 요런 동역자의 축복. 그래서 요런 중요한 응답을 놓고 계속 내가 살아갈 서밋의 방법들이 나오는 거예요. 수고하는 자가 되어야겠구나. 무엇을 놓고? 복음을 놓고 내가 집중하는 영적인 갈급함. 목마른 자에게 하나님의 예비된 생명의 해결책이 계속 올 거니까요. 수고하는 자, 갈급한 자, 집중하는 자, 말씀 받은 후에 묵상하고 정리하는 자, 이게 우리가 해야 될 나의 수고라. 그래서 말씀을 놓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그 말씀 가지고 정리하고 내가 한 주간 집중할 기도 제목 찾아내는 그것만 해도 된다니까. 찬양할 때 멀뚱멀뚱 같이 입을 열고 하나님 내 영이 찬양할 수 있도록 은혜 달라고. 안 되지만 먼저 벌리고 시작하는 거예요. 네 입을 크게 벌리라. 내가 다 채워줄게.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여러분들이 입을 벌릴 때 하나님 또 은혜 주신다. 믿음 가지고 찬양할 때, 기도할 때, 말씀 받을 때 함께. 그게 여러분이 해야 될 수고요. 함께 갇혔던 자, 복음화 운동의 주역들, 제자들은 어떻게 해요? 이 복음이 어떤 응답인 줄 아니까 어디든 환경 상관없이 모든 것들이 초월되어지는 그 은혜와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소유한 자란 말이에요. 복음 때문에 감옥 가는데 빨리 나오기를 기도할 수는 있지만 함께 우리가 갇힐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복음이 정말 체험되어지고 우리가 영적인 게 보여진다면 안에 있으나 밖에 있으나 환경만 다를 뿐이지 다를 건 없단 말이에요. 그 속에서도 예비되어지는 게 있고, 정확히 말하면 진짜 복음이 체험되어진 자라면 어디서든 내가 누려지는지 안 누려지는지 그거 점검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고, 어쩌면 그런 환경이 더욱더 집중할 수 있는 사실은 기회고 전환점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언약 가진 자에게는 이런 응답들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힘을 주시는 거예요. 친척, 혈육. 복음이 소통되어지면 복음이 안 통하는 가족보다 복음이 통하는 동역자들가 진짜 가족으로 보여집니다. 목사님이 우스갯소리로 내 새끼들 내 새끼들 하는 것 같지만 내가 상태가 좋을 때, 은혜 될 때 진짜 여러분들이 소중하게 보이고 미래가 확신되어지고, 내 컵 들고 있네. 혈육이니까 <laughs> 허락받지 않고 내 컵을 줘도 내가 뭐라 하지 않을 수 있는. 하필이면 그 타이밍 그게 보이네. <laughs> 복음 안에서의 소통되어지는 자가 여러분 진짜 혈육입니다. 그래서 소통되는지 안 되는지 함께 같이 하면서 여러분의 속내를 서로 나누는 포럼 되게 중요합니다. 우리는 자꾸 되어지는 게 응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복음 안에서 계속 묵상하다 보면 진짜 응답은 되어지는 게 아니고 안 되는 게 응답입니다. 왜요? 안 되는 그것을 놓고 왜 안 되는지 그 원인과 이유가 발견되어져야만 근본적인 것으로 우리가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응답의 개념조차 사람들이 올바른 언약이 정리가 안 됐으니까 다 틀리게 붙잡고 있어. 그래서 신앙생활이 재미없는 거예요. 나는 응답 안 돼, 응답 못 받는다고 자꾸 착각하니까. 이해가 안 되면 계속 오해 속으로 간다니까요. 안 되는 내가 응답이에요. 안 될 수밖에 없는 나의 상태, 나의 문제가 먼저 보여져야 기도하지 않아도 응답이 오는 상태로 내가 치유될 거 아니에요.
요런 눈들이 안 열리니까 신앙생활이 너무 재미없는 거지. 근데 요런 게 계속 정리가 되어지면 말씀 들을 때마다 하나님이 굉장한 깨달음 주십니다. 그 깨달음 자체가 계속 나도 모르게 나를 바꾸거든. 미래를 앞당겨 보거든. 과거를 딛고 일어서도록 하나님이 힘주시는 길이란 말이에요. 오늘도 여러분들이 그 축복의 자리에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인정함을 받는 자. 아, 저 사람 복음이 이해되어지구나. 보면, 함께 하면 알 수 있단 말이에요. 진짜 복음의 답을 얻고 그 복음으로 힘을 얻고 있구나. 그래서 저 사람이 살아있고 계속 더 강건하게 살아나고 있구나. 그게 인정되어지는 자. 그 자에게는 무엇이든 맡겨도 되거든. 죽어있는 자에게는, 어린아이한테는 큰일 나. 귀중한 거 맡겨놓으면 오히려 더 위험에 빠져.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도 그렇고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 하시는 일도 그렇고 내 자신이 누가 봐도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더라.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고 그리스도 때문에 만족되고 그리스도 때문에 충분한 자로 여러분들이 인정되어지는 그 영적 상태 속에 있으면 됩니다. 그것을 보고 오직이라 그래요. 하나님의 방법은 오직이거든. 그 오직이 뭡니까? 복음으로 행복하고 복음으로 만족되고 복음 때문에 감사한 상태를 보고 오직이라 그래요. 그 상태가 되어질 때 유일성의 응답이 온다니까요. 나만이 할 수 있는 응답, 나만이 해야 될 미션. 그 미션 가진 자는 어떻게? 재창조의 역사, 다 살리는 일, 반드시 살아나는 일, 그 일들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요 하나님의 보좌의 비밀이 내 인생의 응답의 매뉴얼로 여러분에게 계속 정리되고 각인되어져서 24 누려지는 주역으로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셨음을 오늘도 확인되고 체험되어지는 주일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복음운동, 내가 책임지는 식주인 그릇, 이것은 내 것을 가지고 헌신하고 희생한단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 하실 일이 믿어지고 보여지기 때문에 요 고백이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가 이 복음운동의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 모든 걸 책임지겠다. 그 고백 속에 하나님이 그 필요를 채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운동, 우리의 신앙생활은 힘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말씀을 바로 이해되어지는 그 흐름 속에 있는데 하나님이 해나가시는 게 자꾸 보여지는 게 신앙생활이잖아요. 그 축복을 누리는 주역으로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을 부르셨음을, 렘넌트의 사명은 어릴 때 여러분에게 이 말씀이 체험, 그래야 각인되는 겁니다. 어떻게 체험됩니까? 피부로 와닿는 체험이 아니라니까요. 정확한 복음이 이해되어질 때 여러분에게 어마어마한 영적 체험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구나. 사단이 실제구나. 그리스도의 성령이 실제구나. 그래서 내게 진짜 필요한 것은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힘으로도 안 되는, 능으로 안 되는 그게 하나님의 영으로만 가능하다라는 게 이 말씀이구나. 이해되어져서 성령 충만을 놓고 기도해야겠구나. 요 깨달음만 와도 여러분에게는 분명히 말씀이 들리기 시작하고 들은 말씀을 가지고 응답받는 기도 제목을 잡을 수 있는 그 사역이 이루어지는 팀 사역, 만남의 축복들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요 맛을 봐야 흑암이 무너질 때 진짜 되어지는 학업이 있습니다. 흑암이 무너져야만 진짜 보이는 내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 주신 달란트 가지고 전문성, 세계화의 응답으로 여러분들 렘넌트에게 보장된 하나님의 약속 300% 응답. 그러지 마라, 무섭다. 눈을 자꾸 돌리사고 막. 나에 대한 100% 응답, 현장에 대한 응답, 미래에 대한 응답, 성령이 나와 함께하는 100% 응답, 그 성령이 나를 인도하는 100% 응답. 그러니 당연히 올 수밖에 없는 성령의 열매 100% 응답, 300% 응답의 비밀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계속 말씀드리면서 저게 무슨 말씀이지? 그 시간표를 넘어서서 아, 그 말씀이구나. 이해만 되어지는 그 흐름 속에 있어도 된다니까요. 어느 날 여러분의 생각이 바뀌고 믿음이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이 자꾸 도착할 기라. 내가 믿어지도록 아버지 은혜를 먼저 주옵소서. 오늘도 이 약속을 가지고 로마 복음화의 제자들, 그 제자들은 뭐냐? 내가 가진 이면계약, 내가 가진 나의 미션 응답을 찾은 사람들이에요. 복음화의 주역으로 제자들로 여러분들이 쓰임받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향해 갖고 계신 하나님의 계획, 그 계획 가지고 내가 받을 응답이 무엇인지 계속 여러분들이 말씀 듣는 중에 하나님의 특별한 이민계약이 발견되어지는 그 은혜로 승리하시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어지는 그 응답 속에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정확한 하나님의 언약이 이해되어지는 그 은혜가 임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온종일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지금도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함께하시는 이 영원한 축복이 확인되어지는 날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찬양 드리겠습니다.